여기서 기다렸다가 일로 일로 아 저. 갈게요, 저.
걸어가요.
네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 앞으로 조금만 더 걸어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소화기 왼쪽.
준영 씨.
준영 씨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여기도요.
안녕하세요.
잘 다녀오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왔어요?
왕자연이요?
누가 왔다.
안으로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유석 씨 안녕하세요.
이쪽으로
<laughs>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쪽도 한 번만 해주세요.
어디로 가시나요, 혹시? 네. 이쪽으로 가시나요?
나와주세요.
아니, 길을. 유석 씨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이쪽으로. 잘 다녀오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좀만 빨리.
네.
기자님도 먼저 앞에 지나가겠습니다.
자, 기자님 들어갈게요. 좀 지나갈게요.
앞에 지나갈게요.
언니!
앞에 지나갈게요. 앞에 지나갈게요.
앞에 좀 지나갈게요.
지나갈게요.
기자님 앞에 좀 지나갈게요.
네네네. 앞에 지나갈게요.
뒤에.
지나갈게요. 앞에 보세요. 앞에, 앞에, 앞에. 지나갈게요. 지나갈게요.
좀만 벌릴게요.
지나갈게요.
자, 옆에 조심하세요.
앞에 보세요.
길만 터주세요. 길만.
멈추세요. 멈추세요. 멈추세요.
멈추세요, 멈추세요.
나오세요. 나오세요.